동남보건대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자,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지역사회복지 간접적 전달 체계의 운영 원칙과 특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보면 사회 첫째는 그 특성으로서 사회연대, 그 다음에 상부 상조의 정신을 바탕으로 한 지역 주민의 민간 사회복지 활동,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사회를 연대한다는 거예요. 사회를 서로 이렇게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상부상조 정신을 바탕으로 해서 지역 주민들 를 중심으로 민간 사회복지로 활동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다. 또 특성을 바로 이것으로 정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지역성이죠. 그래서 어디든지 보면은 그 지역마다 사람의 색깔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고 또 생활의 환경이 다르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지역 특성을 우리가 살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효율성이에요. 효율성이라고 하는 것은 같은 돈을 가지고 같은 일을 했는데 같은 일을 얼만큼 돈을 절약해서 했느냐, 그걸 따지는 게 이제 효율성입니다. 네 번째는 공개성. 뭐 암암리로 하는 게 아니니까 공개적으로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계획성. 이 계획을 가지고 해야지 아무 생각 없이 닥치는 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나눔 문화 확산, 이렇게 해서 특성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사회복지 공동모금의 사업 내용에는 보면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돈을 모은다는 개념도 중요하지만은 사랑을 모은다. 그래서 사회복지 공동모금회가 1년에 한 번씩 12월에 연말에 우리가 그 길거리에서 혹은 기타 등등 여러 가지로 공동모금회가 돈을 모금할 때에 돈 모으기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 돈 속에 사랑이 있다. 그래서 사랑 모으기, 그 다음에 사랑을 나누기. 그래서 사랑을 모아서 그 사랑을 나누기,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돈 모으기고 돈 나누기인데 그래도 거기다가 돈 대신에 사랑을 넣으니까 또 보기도 좋고 듣기도 좋네요. 자, 모금, 모금과 기부, 요거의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겠어요. 사회복지 공동모금에는 일반 기부라는 거예요. 일반 기부라는 것은 그냥 보통 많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기부하는 거, 이게 이제 있는 것이고, 두 번째는 뭐 착한 가정이다. 그래서 뭐 요즘에는 뭐 착한이라는 말을 막 쓰니까 얼마나 저기 하면 낙지한테도 막 착하다고 해버리니까, 예, 그래서 뭐 낙지도 착하고 또 뭐 음식점도 착하고 뭐 착하다는 개념이 싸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이렇게 바뀌니까, 예, 그것도 사회의 언어 문화인데, 예, 그 언어 문화에도 좀 문제성은 있지만, 그래도 뭐 가정이 다 착하지 뭐 착하지 않은 가정이 악한 가정이 있나? 예. 자, 그 다음에 착한 가게. <clears throat> 그래서 착한 일터, 그 다음에 아너 소사이어티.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뭐 그 중심이 돼서 모금을 하게 된다. 자, 그럼 모금 방법에는 나눔 리더, 그 다음에 나눔 리더스 클럽. <clears throat> 이건 리더라고 하는 것은 나누는 그 어떤 대표를 말하는 거고, 또 리더스 클럽이라고 하는 것은 그 모임, 대표들의 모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획기부, 계획기부, 그래서 계획을 해서 기부하는 거, 그런 것도 있고, 대부분 <clears throat> 우리가 이 공동모금에 참석하는 사람들은 뭐 계획해가지고 기부하는 사람도 있죠. 1년에 내가 얼마를 기부하겠다 그래서 열심히 뭐 폐휴지도 줍고 또 그다음에 뭐 될 수 있으면 돈을 안 쓰고 그래서 연말에 이렇게 이웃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하겠다고 그렇게 계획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러나 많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즉흥적으로 또 이렇게 그 모금함에다가 넣기도 하죠. 그러나 이제 그 중에 일부는 계획하는 그런 기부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업이 기부를 하는 거 있잖아요. 무슨 회사, 뭐 얼마, 이런 거 얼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사실은 이 기부 문화가 이 발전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기부 문화가 발전이 잘 안 되잖아요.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음식점에서도 종업원들에게 뭐 이렇게 감사의 표현으로 이렇게 기부하고 그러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워낙 인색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러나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기업이 기부를 한다는 거죠. 기업, 회사 자체가 기부를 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주요 지원 사업에는 위기가정 지원 사업이 있어요. <clears throat> 사회복지 공동모금회가 연말에 모금을 해가지고, 그럼 모금하는 건 아시잖아요. 그죠? 모금을 해서 그럼 어디 쓰냐? 그 모금해서 쓰는 데가 어디냐? 위기 가정을 지원하는 데 쓰인다. 그래서 요즘에는 위기 가정이 상당히 많아요. 위기 가정 하면은 여러분이 느껴지는 것은 어떤 가정이 되나요? 위기 가정. 위기. 위기. 네? 결손. 그것도 뭐 위기 가정이네. 자, 위기 가정은 뭐 부모가 뭐 둘 중에 하나가 죽었다든지, 예, 또 아니면은 뭐 부부가 서로 이혼을 한다든지, 예, 또 아니면 뭐 아버지가 뭐 직장이 갑자기 뭐 정년퇴직을 했다든지, 아니면 직장이 회사가 망했다든지 등등 여러 모양으로 인해서 가정의 위기가 오는데, 뭐 우리가 뭐 위기라는 것이 이게 꼭 위기냐. 그래서 위기라고 하는 그것은 우리가 꼭 그걸 갖다가 걱정하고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것보다도 오히려 기회다. 기회로 볼 수 있어야지. 원래 위기의 뜻은 기회라는 뜻이에요. 기회. 그러니까는 위기가 오 무서워 이게 아니라 기회를 지금 내가 나에게 왔다. 그 모든 것이 다 기회로 생각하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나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위기에서 무너져 버리면은 고통을 당하는 거고 힘들어지는 인생이 되겠지만은, 그러나 그 위기가 왔을 때 위기를 잘 극복하고 그 위기를 승리하고 나면은 업그레이드 되는 인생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위기라는 것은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니다. 특히나 이제 그 뭐 우리가 이제 그 뭐 자녀들에게 있어서 위기 가정 하면 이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게 뭐 이혼, 그 위기, 위혼을 그 하는 뭐 그런 위기의 그 가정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혼이 위기가 아니죠. 이혼은 더 잘 될 수 있는 기회가 오히려 더 많지요. 예. 오히려 이혼을 안 하고 힘들게 인생을 사는 것보다는 새로운 출발을 위한 이혼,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은 꼭 뭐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네. 그렇다고 제가 뭐 이혼을 강조하는 건 아니니까 괜히 또 제 강의를 가지고 또 시비하지 마세요.
뭐든지 <clears throat> 만약에 뭐 아버지가 직장이 없어졌다. 그러면 뭐 가족이 또 아버지를 협력해서 새로운 직업을 또 창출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더 좋은 직장으로도 옮겨갈 수 있는 거고, 사업으로도 갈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사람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이렇게 뭐 위기가 와서 그 사람이 뭐 무너지고 위기가 와서 뭐 끝나고 그런 것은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기 가정 지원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그 순간의 위기지 영원한 위기는 없는 거죠. 위기라고 하는 것은 순간의 순간을 말하는 거지 계속 그건 위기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요 지금 가정 중에서도 위기 가정을 지원한다. 그다음에 두 번째 저소득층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을 하는 거죠. 저소득층에는 재난적 의료비 같은 경우에 뭐 갑자기 어떤 그 재난으로 인해서 또 심각한 또 그 의료비가 들어갈 때 이런 것들을 또 지원하는 거. 그다음에 복지 현안 우선 지원 사업이다. 복지를 위해서 지금 당면에 있는 복지들에 대해서 우선 지원 사업을 하는 것으로 그렇게 주요 사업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배분 사업이에요. 그럼 배분이 뭐냐? 배분은 나눠주는 거죠. 나눠주는 건데 배분 대상자가 누구냐? 사회복지 사업, 기타 사회복지 활동을 행하는 법인, 기관, 단체 및 시설, 개인신고시설 포함 이렇게 이제 돼 있고 사회복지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개인이다. 그래서 보니까 실제적인 배분 대상에서 이렇게 여기는 참 이렇게 좋게 써 있어요. 여기 보니까 개인신고 시설까지 포함을 한다는 거야. 그다음에 사회복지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개인에게도 준다는 거야. 근데 사실 이거는 말만 그렇지 실제는 그렇지 않다. 그래서 이 대한민국은 요런 거는 잘 해놔요. 아주 빈틈없게 잘 해놓지만 막상 개인이나 개인 기관이나 이런 데는 지원받기가 대단히 어렵다. 그래서 주로 이제 이런 데서 지원하는 거는 생색내기 위해서 큰 기관, 법인 이런 데 줘야지, 아, 우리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생색을 내려고 하는 그런 쪽으로 많이 흐른다는 것이 좀 안타깝다. 물론 배분 사업 이 자세는 좋죠. 사회복지 공동모금의 그 기본 자세는 그 사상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러나 그 사상이 좋으면 이렇게 좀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보면은 어떤 그 생색내는 거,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기관, 그 평가를 할 때도 어떤 큰 기관이 잘했어. 그러면 큰 기관이 잘했으면 거기다 주는 그 잘했을 때 주는 그 퍼센티지가 굉장히 많잖아요. 큰 기관에 하나 줄 거 조그만 기관은 30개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30개 주고 생색내는 거지. 큰 기관은 안 주고. 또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배분 대상자가 이렇게 법인이다, 기관, 단체, 그다음에 시설, 이렇게 해서 사회복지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개인, 이런 사람들이 만약에 이게 이 공동모금회에서 배분을 받으려고 하면은 엄청난 희생과 수고가 따르지 않으면 받기가 대단히 어려운, 그러나 법인이나 이 기관 단체는 쉽게 받을 수 있다. 이것은 우리가 참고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배분 사업에서 배분 대상을 계속해서 보는 거예요. 배분 제외 대상이 있어요. 동일한 사업으로 국가, 지방자치단체 또는 다른 기관으로부터 지원을 받았거나 받기로 확정된 사업이 있으면 계속 중복이 되잖아요. 저쪽에서 이미 받았는데 또 여기서 또 주면은 낭비잖아요. 그래서 이미 지원을 받았거나 또 지원을 받기로 확정된 사업 같은 것들은 제외가 된다. 그다음에 법령상 금지된 행위에 사용되는 비용이에요. 그러니까 법령상에 금지된 행위에 사용되는 비용. 그러니까 이 돈을 우리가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를 통해서 굉장히 모금하는데 힘들잖아요. 그런데 이제 항상 목표액은 달성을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아무리 어려워도 목표액이 금년에 얼마다 그러면 항상 초월을 했지 목표액보다 적은 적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목표액을 달성을 했으면 그 돈 모으기까지는 굉장히 이제 힘들었단 말이죠. 그 힘들게 모은 돈을 법령상 금지된 행위를 하는 곳에 줄 수는 없잖아요. 또 그다음에 정치 종교적 목적에 이용될 수 있는 경우에 안 줍니다. 그러니까 정치나 종교 쪽으로 이용되는 곳에는 또 안 줘야 되는 거겠죠. 그다음에 수익을 주된 목적으로 하는 사업이야. 이건 뭐냐면 수익을 주된 목적으로 하면은 회사죠. 회사 같은 경우에 이런 지원을 안 해주죠. 여기에는 비영리 단체. 그러니까 비영리 단체는 수익을 우선적으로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비영리 단체. 그래서 이렇게 수익을 주된 목적으로 하지 않는 사업이다. 그 다음에 공식 선거법에 위반되는데도 주지 않고요. 모금회의 제재 조치에 따른 배분 대상 제외 기간에 배분 신청한 경우에, 자, 배분 대상 제외 기간에 배분 신청했어. 그러니까 배분을 하려면 언제부터 언제까지 배분한다 이게 나오잖아요. 그럼 그 기간 안에 신청을 해야 되는데 이미 지난 다음에 뭐 신청을 해버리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예, 이걸 그 사람들은 공동모금에선 거친 돈을 언제까지 신청받은 그 사람들을 사정해서 주는 건데 이미 다 결정이 끝난 다음에 신청을 하면은 또 힘들어지는 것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모금의 배분 분과 실행위원회 배분 분과 실행위원회의 심의 결과 배분 대상 제외 필요성이 인정되는 사업 또는 비용도 여기서 제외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배분 사업의 종류에는 표 10-7에 이렇게 보면 있습니다. 신청 사업과 기획 사업, 이렇게 이 표를 여러분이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배분 사업의 종류도 계속해서 10-7의 종류를 이렇게 긴급 지원 사업, 그 다음에 지정 기탁 사업 이런 것들도 여러분의 책에서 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분 신청이에요. 자, 그럼 배분 신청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복지 공동모금회가 돈을 이렇게 모아놨으니 이제 우리가 그 배분을 신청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 신청하지 않으면 안 주잖아요. 대한민국은 신청주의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모금회에 배분 신청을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배분 사업별로 공고된 기일 내에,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기일 안에 그 기일이 있어요. 그 공고된 기일 내에 모금회가 정한 배분 신청 서류를 제출을 해야죠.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동일 연도에 시행되는 신청 사업, 기획 사업을 각각 신청할 수가 있다. 예, 그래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동일 법인에서 운영하는 기관의 경우 사업장의 위치가 다르고 독립회계를 하는 기관 시설은 개별적으로 배분 신청이 가능하다. 자, 이건 뭐냐면 같은 법인인데 똑같은 법인에서 사업장이 달라. 하나는 서울에 있고 하나는 경기도에 있어. 그래서 이 독립으로 회계를 해. 그러니까 상관없이 서울은 서울이고 경기도는 경기도고. 예, 예를 들어 이런 기관 시설은 개별적으로 배분 신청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배분 신청할 시에 배분 사업별로 정한 배분 한도액을 초과하여 신청할 수 없다. 예, 그러니까 배분을 뭐 예를 들어 뭐 저 100억을 달라 그러면 100억을 다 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사회복지 공동모금회가 얼마 한도 안에서 뭐 이런 것들을 규정해 놓은 게 있어요. 그 규정에 따라서 신청을 하면 됩니다. 그다음에 배분 사업별로 자부담 원칙을 별도로 정하는 경우 이를 준수해야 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배분을 하되 너희가 이 정도는 자부담을 해라. 그리고 그 부분의 일부를 우리가 배분을 해주겠다. 자, 이렇게 했을 때는 그 자부담을 해야지, 자부담을 안 하고 그냥 배분하는 것만 달랑 받아갖고 끝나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모금회는 제출된 사업계획 및 예산의 조정을 요청할 수 있으며 이 경우 배분 신청한 자는 조정된 사업계획과 예산을 반영한 조정 사업계획서를 제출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심사 기준 및 과정에서 사회복지공동모금회 기관평가, 사업평가, 기타 평가를 이렇게 하는데, 기관은 신뢰성, 사업 수행 능력, 그 다음에 사업평가에는 적합성, 필요성, 적절성, 그 다음에 기타는 일관성과 실현 가능성 등을 보고 심사를 한다는 거예요. 심사 과정에서는 예비, 서류, 면접, 현장 심사를 하고요. 그리고 준다는 거죠. 그냥 막 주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지원 후 사후관리. 돈을 이제 줬어요. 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지원을 해줬어. 지원을 해주고 사후관리, 그 후에 어떻게 관리를 하냐. 평가를 통해서 모금하고 지원 사업에 대한 투명성 등을 사후 관리해라. 그 다음에 지원 후 정산 및 결과 보고서를 통해서 지원 결과 여부와 추가 지원 필요성에 대한 점검을 하게 됩니다. 자, 발전 방향 및 과제. 그러니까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의 발전 방향 및 과제에서 바람직한 나눔 문화가 조성돼야 된다. 예, 바람직한 나눔 문화. 그러니까 바람직한 나눔 문화. 그러면 지금까지 이 말을 보면 지금까지 문화는 바람직하지 않았다는 거 아니에요? 뭔가 좀 문제가 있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바람직한 나눔 문화가 조성이 돼야 된다. 그런 얘기고. 그 다음에 성과지향적 배분 사업으로의 전환. 성과지향적. 그러니까 이 공동모금회가 돈을 이렇게 배분을 해주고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돈은 돈대로 이렇게 들어간데도 사업에 좋은 성과를 못 냈다. 그러면 뭐 밑빠진 항아리에 물 붓기하고 똑같은 거라면은 의미가 없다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사회복지 공동모금회가 이만큼 도와줬으면 이만큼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성과주의 쪽으로 가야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사회복지 전달 체계에서 지역 아동센터 있어요. 여러분 중에서 지역 아동센터 있죠? 근방에. 예? 그래서 그 이제 지금부터는 우리 지역사회복지론에서 지역아동센터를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역아동센터를 왜 했냐? 옛날에 방과후 교실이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방과 후 돌봄이 필요한 지역사회 아동의 건전 육성을 위하여 보호, 교육, 건전한 놀이와 오락의 제공, 보호자와 지역사회의 연계 등 아동의 건전 육성을 위하여 종합적인 아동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설이다. 자, 여기 이제 지금 이렇게 목적은 굉장히 뭐 이렇게 거창하게 해놨어요. 예, 그러나 지금 지역 아동 센터는 옛날에 방과후 교실이었어요. 자, 그러면 옛날에 부자 사람들은 돈이 있는 사람은 아이들이 오면 어디 보내요? 학원 보내죠. 학원을 보내는데 돈이 없으니까 학원을 못 보내. 예, 그러니까 돈이 없으니까 학원을 못 보내니까 돈은 없고, 예, 애들은 그렇다고 집에서 놀릴 수는 없고. 예, 그래서 이 적은 돈으로 이렇게 그 학원 대신에 방과 후에 공부를 할 수 있는 분위기, 이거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지역 아동센터예요. 그러면 이 지역 아동센터는 누가 우선이냐? 국민기초생활수급자, 가난한 사람들, 차상위 계층, 이런 가정의 자녀들이 와서 거기 머물고 그 가외를 못하니까 거기서 가외하고 공부하고 하는 그곳이 바로 지역아동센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경제적으로 어려운 그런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이렇게 학습 분위기를 제공하고 그들에게 공부를 지도해주는 이런 옛날에 말하면 방과후 교실, 이런 개념으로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방과후의 그 교실이 이제 지역 아동센터로 변했는데 1980년대 민간에서 공부방으로 시작이 됐어요. 그 다음에 1998년에 IMF 시대 사태 이후에 결식 아동들이 늘어나면서, 그러니까 이제 밥을 못 먹는 아동들이 늘어나면서 급식을 제공하는 공부방이 증가하기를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2015년에, 지금부터 5년 전이죠. 2015년에는 지역 아동센터 2기 2015년에서 2017년까지 평가 지표를 마련했고요. 2016년 12월 말에 기준 전국 지역 아동센터가 4,107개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용 아동 수는 여기 10만 6,668명, 총 종사자 수가 9,379명으로 이렇게 집계가 되고 있네요. 자, 운영 현황을 보면은 1916년 12월 말을 기준으로 해서 전국 지역 아동센터가 4,107개로 7개고요. 시도별로는 경기 지역이 763개, 서울 지역이 414개소로 지금 운영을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역 아동센터의 특징을 보면 소규모 가정 형태의 이용시설로 정서적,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해 준다. 그러니까는 뭐 학원같이 큰 데가 아니고 작은 공동체, 이 작은 공동체에서 안정감 있도록 이렇게 제공을 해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지역사회 내 아동 청소년의 접근성이 용이하다. 그래서 지역사회 안에 있는 아동과 청소년들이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다음 커트로 넘어가겠습니다.